오늘은 제가 이렇게 랜박 판매 영상을 들고 왔고요. 일단은 이 랜박의 가격은 우포 2.0이고 택포시 4,000원 추가해주시면 되고 농협에서 보유 중이에요. 일단은 이게 여기 있는 모든 물품은 다 제 소장용이기 때문에 애너를 그렇게 많이 하지 못했어요. 이 점 알아주시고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한 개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영아님 출처, 이게 미니 슬로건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 두 장 들어갑니다. 그리고 미니 슬로건 한 장씩 들어가는데 이건 주아리님 출처일 거예요. 제가 그리고 조금 받은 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제가 비공굿을 거의 다 처분하고 공굿만 모을 예정이라 이 점은 조금 양해를 해주세요. 제 출처 미니 슬로건이고 4장에 1,000원으로 가격을 잡아서 2세트 들어갑니다. 원래 3장에 1,000원인데 제가 4장에 1,000원으로 가격을 쳤어요. 그 다음에 이것도 3장에 1,000원으로 가격을 쳤고 원래는 2장에 1,000원이에요. 제 출처 폴라 2장씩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밑동 언니한테 덤으로 받았나? 그런 것 같은데 이게 <clears throat> 아마도 문구점 굿즈일 거예요. 근데 저는 문구점 굿즈를 안 모아서 그냥 덤으로 넣어드리고 가격을 전혀 치지 않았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윤기님 출처, 이거는 시글마 만기님 출처 동우성 2장이 들어갔는데 이건 제가 재판 여부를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소장만 해주시고 이거 탄님 출처. 이제 포토카드를 소개시켜드릴 텐데 이거는 다 무등록일 거예요 아마. 인순이 출처, 뾰찌머니 출처, 강냉이님 출처, 민님 출처, 단님 출처, 감독님 출처, 본편이 출처, 춘컴 시리즈 한 장씩 들어갑니다. 이건 땡슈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제가 한 세트씩 있어가지고 너들은 땡슈님 출처가 맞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고 시시시님 출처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제 하자가 있어서 덤으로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인순이 출처, 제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이건 이제 앞에 그 다음에 이거는 제 출처 핀버튼 한 개 들어가고 이거는 영아님 출처 손거울 하나 들어갑니다. 한 번도 안 썼고 진짜 완전 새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하자가 있어서 여기 뒤에가 약간 이렇게 있고 앞에가 조금 스크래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덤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가격을 전혀 안 쳐서 이거는 이제 네, 이거는 빼달라고 하시면 빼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